휘두르는 게 부족했지. 드라이버는 쉽게 생각하면 볼이 있고 볼 주위에다가 클럽을 미리 휘두르는 거라는 거잖아. 좀 넓게 휘두르려고 해야 실수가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지. 어떻게 한다? 힘을 빼야 한다. 힘을 빼야 한다. 뭐 하듯이? 탈골 하듯이 힘을 빼야 한다. 탈골. 탈골 뭐야? 팔에, 팔이 빠진대, 이렇게. 그럼 지금 실수할 때 보면 항상 뭐가 문제인 거야? 당기는 힘이 나오는 거잖아. 오히려 놓는 느낌은 약하다는 거예요. 채를 그냥 거의 이렇게 위에 따라서 확 놓는다고 생각을 해야 돼. 더 뺐으면 공이 더 떴어야지. 더 빼야 되는 거지. 힘이 없으니까 힘이 더 빠져버리는 거죠. 더 많이 빼는 거야, 힘을. 완전히. 논다. 그렇죠. 아, good shot. 너무 잘했어요. 백 점.